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밥 먹고 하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밥 먹고 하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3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어디로 갈까요?
1번 부대,
가자.
우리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어서 어서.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1번 부대, 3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1번 부대.
가자. 어서 어서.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밥 먹고 하죠.
1번 부대.
가자. 가자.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1번 부대.
가자. 어서 어서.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전진 뿌리다.
1번 부대.
어서 어서. 어서 어서.
그곳에는 지을 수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서 어서.
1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어서 빨리. 어서 빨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최신식 물건입니다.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1번 부대. 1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빨리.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예, 대기 중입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예, 대기 중입니다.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전진 뿌리다! 어서 빨리! 어서 빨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전진 뿌리다! 어서 빨리! 전진 뿌리다! 어서 빨리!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예, 대기 중입니다.
상인이 1번 부대,
밥 먹고 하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알겠습니다요.
적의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밥 먹고 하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그렇게 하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새참은 언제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
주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밥 먹고 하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먹었으니 일해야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집결지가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내 사람 이건 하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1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밥 먹고 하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그렇게 하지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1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밥 먹고 하죠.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